나는 건망증일까? 치매 전조일까? 건망증인 줄 알았는데 치매 전조였습니다. 노년기에 찾아오는 기억력 저하, 그냥 넘겨도 될까요? 육십 대 중반이 넘으면 이런 말 자주 듣게 됩니다. 어? 내가 왜 여기에 왔더라? 누구 이름이었더라? 입에서 맴도는데 생각이 안 나. 아까 가스불을 껐는지 기억이 안 나. 이럴 때 주변에선 아유, 나이 들어서 그래요 하고 넘기지만 마음 한편에선 걱정이 밀려옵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이제 본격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건망증과 치매, 뭐가 어떻게 다를까요? 첫째, 건망증은 자연스러운 노화로 생기는 기억력 저하입니다. 하지만 치매는 뇌세포가 손상되거나 위축되어 나타나는 병적 증상입니다. 둘째, 건망증은 잠시 잊었다가 나중에 다시 기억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매는 그 경험 자체를 통째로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셋째, 건망증이 있어도 일상생활은 대부분 가능합니다. 하지만 치매는 점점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지며 기능이 떨어집니다. 넷째, 건망증은 내가 깜빡했네 하고 본인이 인식하는 경우가 많지만 치매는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고 가족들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 안 나는 건 단순한 건망증일 수 있지만 물건을 샀다는 사실 자체를 잊었다면 그건 치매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칠십이 세 강모 할아버지는 몇 달 전부터 휴대폰과 지갑을 자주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아내 생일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밥을 차려놓고도 식사를 하지 않는 일이 생겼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는 경도인지장애, 즉 치매로 진행될 수 있는 전단계였습니다. 지금은 약도 복용하고 걷기 운동도 하며 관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팔 세 이모 할머니는 자꾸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티비 리모컨을 자꾸 냉장고 위에 놓곤 했습니다. 가족들이 걱정해 치매 검사를 받았지만 결과는 단순한 노화성 건망증이었습니다. 의사는 스트레스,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이 원인이라고 설명했고 그 뒤 퍼즐놀이와 산책을 꾸준히 하면서 오히려 기억력이 나아졌습니다. 그럼 지금 여러분은 어느 상태일까요? 아래 항목 중 네 개 이상 해당되면 꼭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오늘 날짜나 요일을 자주 틀린다. 이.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삼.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헤맨다. 사. 계산이나 돈 관리에 실수가 많아진다. 오. 최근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 육. 전화 사용, 요리 등 익숙한 일이 어려워진다. 칠. 약속을 자주 잊는다. 팔. 말이 막히거나 단어를 자꾸 틀린다. 구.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무관심해진다. 십. 의심, 피해망상 같은 이상행동이 나타난다. 특히 경도인지장애, 영어로는 엠씨아이라고 부르는 상태는 건망증과 치매 사이에 있는 경고등 단계입니다. 기억력이나 언어 능력, 집중력이 이전보다 분명히 떨어지지만 아직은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엠씨아이 단계에서 관리하면 치매 진행을 막거나 되돌릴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경도인지장애를 진단받은 사람 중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일 년 안에 치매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조기 진단과 생활 개선으로 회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실제 사례입니다. 칠십오 세 박모 씨는 병원에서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고 가족과 함께 티비 시청을 줄이고 매일 공원을 걷고 신문을 읽고 요약하고 식단을 두뇌 영양 위주로 바꿨습니다. 일 년 후 검사 결과 상태는 정상 범주로 회복됐습니다. 나이 들면서 오히려 나 자신을 더 돌보게 됐어요. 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만 해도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의 기능을 살려줍니다. 걷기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둘째, 식습관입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채소, 블루베리, 올리브오일 같은 뇌 건강에 좋은 식품을 자주 섭취하세요. 셋째, 두뇌 훈련입니다. 글쓰기, 숫자, 게임, 퍼즐, 독서 등 재미있는 두뇌 활동을 생활화하면 좋습니다. 넷째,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 자극이 되고 치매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형성에 큰 방해가 되고 만성 스트레스는 뇌세포에 손상을 줍니다. 또한 우울증이 치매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고 진행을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우울하거나 불면증이 있다면 정신건강의학과나 신경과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한 예방입니다. 지금 내 기억력이 흐릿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은 기억나는데 자세히 떠오르지 않는다면 건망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일을 했는지 기억 자체가 없다면 치매 가능성이 있으니 병원 검진이 필요합니다. 길을 자주 헤매거나 일상 기능이 떨어진다면 경도 인지장애 또는 초기 치매일 수 있으니 조기 진단이 중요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누구나 나이 들면 깜빡합니다. 하지만 그냥 넘길 것이냐 아니면 내 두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조기에 대처하느냐, 이 선택이 삶의 질을 좌우하게 됩니다. 치매는 늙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돌보지 않으면 누구에게나 오는 질병입니다. 지금 내가 자주 깜빡하고 있다면 오늘부터 건강한 두뇌를 위한 생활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중앙치매센터, 국가건강정보포털, 치매안심센터 같은 공공기관에서 검사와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보건소에서도 간이검사와 치매 조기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기억, 그리고 삶의 기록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작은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육십 대, 칠십 대 부모님의 건강을 염려하고 건강한 하루하루를 나게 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고 싶은 자식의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